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임티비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십팔 포인트, 코스닥은 십이 포인트 하락 마감했네요. 어, 다우지수는 좀 내렸죠. 사십오 포인트. 장중에는 거의 뭐 한 백오십 포인트 이상까지 하락했다가, 어, 들어주면서 사십오 포인트 하락 마감했고, 나스닥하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어, 하락하다가 결국에는 약간 상승 마감했네요. 네, 오늘 원달러 환율은 좀 빠지다가 올라오면서 보합으로, 어, 어제하고 동일하고 천이백구십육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외국인이 좀 선물을 아침에 사다가 결국 계속 팔아주면서, 어, 지수 하락을 이끄는 것 같습니다. 오늘 외국인과 기관은 현물에서는 순매도, 코스닥도 순매도, 개인만 오늘은 뭐, 어, 거래사 코스닥 순매수를 했네요. 근데 다우지수 차트를 좀 보면은 그동안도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뭐 계속 가기는 약간 부담스럽다겠는데 가봐야 뭐 삼만 오천오백 포인트 이 정도 될 것 같네요. 어, 한번 눌림목 줬다 갈지 바로 갈지, 아, 그건 두고 봐야 알겠지만은 바로 가는 것보다 눌림목 주고 갈 수도 있고, 또 간 김에 기왕이면 전고점 찍고 빠질 수도 있고, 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대응을 하면 됩니다. 현재를 볼 때는 뭐 오일선도 잘 지키고 있고 상승 추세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뭐 꺾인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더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대응하면 되고, 또 꺾이면 꺾이는 대로 대응을 하면 됩니다. 네, 코스피 지수는 오늘 좀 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결국에는 오늘 음봉으로 마감을 했죠. 근데 월요일 날 미국 주식이 좀 상승을 보인다면 바로 좀 들어줄 거는 같네요. 네, 코스피 지수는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정도면은 방향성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좀 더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바로 빠지든지, 아, 물론 미국 주식이 뭐 좌우는 하겠죠. 아직은 뭐 하락 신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락한다 어쩐다 뭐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천상 움직이는 거 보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종목을 좀 보면 현대 지에프홀딩스 삼천 원에서 삼천삼백 원 정도 매수하라겠죠. 현재 삼천육백오십오 원. 엊그제 급등 나왔을 때 삼천구백 원대 좀 매도하라겠는데, 이 종목은 배당이 참 많이 나와요. 배당이, 어, 대한제당만 조금 더 나온 그 정도 비슷하게 좀 더 나옵니다. 네, 그리고 어제 언급한 에스제이엠 홀딩스하고 거의 뭐 비슷하게 나오는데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배당이 나오기 때문에, 어, 만약에 삼천삼백 원까지 빠진다면은 여러분들이 배당도 먹고 또 주식의 수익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에스제이엠 홀딩스도 배당이 참 많이 나오는데 이것도 뭐 사, 오 퍼센트 정도 나오죠.
어, 현재 삼천오백 원 정도 되는데, 어, 이 종목도 삼천이백 원 정도, 삼백 원 정도의 매수를 해서 수익을 몇 번 줬던 종목이라 지금부터 뭐 분할 매수해도 될 것 같네요. 이 종목은. 그럼 배당도 먹고 또 장기 투자하면은 저번에 마냥 더블 육천 원까지 가니까 또 백 퍼센트 수익도 볼 수가 있고, 꿩 먹고 알 먹고 할 종목이라 어, 엑스지엠 홀딩스도 어, 여러분들이 없는 분들은 좀 분할로 네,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태평양물산 어제 상한가 치고 어, 오늘도 급등을 보이면서 이천육백삼십오 원에 마감을 했네요. 네, 여러 차례 큰 수익을 준 종목인데, 어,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내려가면 관심을 가져주고 또 천육백 원에서 천팔백 원 사이에 또 매수를 하면은 또 기다리면은 큰 수익을 줍니다. 어, 최저가는 천백 원, 이백 원대까지 빠졌던 종목이라 지수가 크게 예전 마냥 어, 코스피 지수가 최저가 찍는다면 또 천백, 천이백 원, 천백 원까지도 빠질 걸 예상하고 들어가면 돼요. 이런 종목은 뭐 지수가 크게 빠지지 않으면은 저점 오기가 힘들어요. 워낙 좋은 종목이라. 아, 천오백 원까지 밖에 안 빠졌다가 급등을 두 번 나왔는데 다시 또 뭐 천오백 원, 천육백 원 온다면은 매수하고 또 빠지면 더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어, 손절, 손절 안 해도 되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 이 종목은 배당은 주진 않다가 작년에만 조금 줬네요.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배당을 줬는데 올해는 뭐 줄지 모르겠네요. 네, 평상시 안 줬다가 처음으로 작년에 좀 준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순이익을 봐가지고 줬는데 올해도 뭐 순이익 봤으니까 올해도 좀 줄 거는 같네요. 근데 우리 엔터프라이즈는 어느 정도 올라가니까 주춤하죠. 네, 천육백 원에서 칠백 원 사이에 어, 단기로 보라겠는데 결국엔 단기가는 왔죠. 네, 추가 상승은 지수가 빠져서 그런가 보이진 않았습니다. 지수가 또 크게 빠진다면은 또 이렇게 빠질 수가 있죠. 네, 어, 앞전에서 크게 한번 수익을 줬고 또 여기서도 어, 이 정도면 뭐 큰 수익 준 거예요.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어, 쫓아가는 매매는 하지 말고 좀 빠질 때, 이런 식으로 빠질 때 들어가면 좋습니다. 네, 파인테크닉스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오늘 정오 좀 다시 왔는데 어, 천오백 원대에서는 뭐 더 빠지기 없다겠죠. 파인테크닉스 없는 분은 잡고 있는 분은 추가 매수가 가능하다겠는데 어, 천팔백 원까지 근접했어요. 거의. 여기서 이제 급등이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나온다면은 어, 이천 원 이상, 네, 갈 것 같네요. 거의 저 같은 경우는 이천백 원대부터 매수해가지고 어, 천 거의 육칠백 원대까지 매수를 한 것 같네요. 평균 단가는 천팔백 원대고, 만약에 천오백 원대 매수를 했으면 평균 단가가 지금 수익이 났을 판인데 천오백 원대는 매수를 안 했습니다. 그래도 급등이 나온다면은 큰 수익을 볼 것 같네요. 네, 이 종목은 이차전지 메리트가 있어가지고 어, 호재가 또 뜰 수도 있어요. 장담할 수는 없지만.
네, 웅진도 이차전지 사업에 진출한다고 호재가 뜨는 바람에 상한가 치고 이틀 연속 급등하면서 오늘도 뭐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지면서 천칠백 원이 보합에 끝났네요. 보합에. 장중에는 또 천구백 원까지 올라갔네요. 이틀 연속, 음, 고점에 머물고 있습니다. 근데 같이 올린 세력이 전부 털어야 돼요. 전부 털어야 그냥 빠집니다. 금방 빠지지 않는다겠죠. 이런 데서는 상승이 강하게 나오지 않고 호재가 없기 때문에 바로 무너지지만은 이런 데는 호재가 있기 때문에 아, 바로 무너지질 않는다. 좀 오래 걸린다겠죠. 빠지는데. 네, 케이바이오는 오늘도 급등이 나오면서 어, 장중에 삼백삼십 원까지 올라갔네요. 네, 그 수익을 상당히 많이 주고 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줬네요. 제가 삼백 원부터 매수하겠죠. 삼백 원. 삼백 원 매수하고 여기서 급등 나왔을 때 삼백오 원 매수하겠죠. 이백오십 원 빠지면 오십 원 빠질 때, 빠질 때마다 매수, 매도. 여기서 또 매도, 매수해야죠. 이제 삼백 원에 매수하는 게 아니죠. 이백육십 원에 매수, 또 매도, 또 일 차 매수, 매도. 계속 수익을 주는 거죠. 이런 종목은 우량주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몰빵하면 안 되고 비중을 좀 낮춰서 계속, 어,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식은 뭐 손절하는 것보다 시나리오, 시나리오를 짜고 서로 그 그대로 실행하는, 실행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처음에 한 번에 사는 것보다 좀 나누어서 사고 금방 갈 것 같아도 또 빠질 수가 있거든요. 바로 가는 경우도 있고. 어, 그래서 최소한 두세 번은 요즘 같은 장에서는 특히 더, 어, 나누어서 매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장이 좋을 때는 뭐 거의 빠지지 않기 때문에 한 번에 매수해도 되지만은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는 두세 번은 최소한 나누어서 네, 매수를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추천을 딱 해가지고 하자마자 이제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데 또 추천해가지고 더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이런 종목 추천 안 했는데 여기서 추천하려고 했는데 바로 올라갔고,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바로 올라간 종목이 많아요. 이것도 여기서 추천했는데 바로 올라갔고, 해성옵티스도 추천하려고 딱 종목만 발굴해놓고 못했는데 바로 올라갔고 추천가에서. 다른 종목은 이런 거는 뭐 단톡방에서 배우고 사라겠는데 바로 올라갔고, 이렇게 바로 올라갈 때도 있고 또 바로 올라갈 것 같은데 또 쭉 빠질 수, 빠지는 것도 있어요. 또 전저점까지. 그래서, 어, 바로 올라가면 좋고 빠질 수가 있으니까 최소한 처음에 많이 매수하지 말고, 어, 더 빠질 수 있다는 걸 어느 정도는, 어, 예상을 하고 들어가는 게 좋아요. 처음부터 추천했다 해가지고 아, 엄청 좋은가 보다 하고 서로 왕창 들어가는 것보다는 어, 차트를 보시고 여러분들도 저점이 어딘가를 보고 아, 저점이 있으니까 저점까지 빠질 수도 있겠구나 하고 들어가는 게 좋아요. 어, 제가 그냥 가끔 가다가 더 빠질 게 없다. 아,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어, 들어가도 되죠, 바로.
뭐 상한가 친다고 하는 종목은 더 빠질 게 없다고 하는 종목은 어 거의 뭐 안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장이 뭐 안 좋고 지수가 막 쭉쭉 밀리고 할 때는 더 빠질 수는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수 하락장에서는 최소한 두 번 정도는 나누어서 매수한다, 이런 마인드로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장이 뭐 욕심부리고 할 때가 아니에요. 어, 장이 진짜 활황장, 상승장 이런 때에 진짜 욕심을 부려도 부려야지, 지금은 욕심 부리고 주식 매매를 할 때는 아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엘더블유는 지수가 요즘에 급등락이 나와가지고 어, 행사가하고 기초가 갭이 좀 멀어졌어요. 딴 때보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거든요. 돈을 못 벌게 하려고. 그래서 오늘 같은 장에도 보면은 지수가 장중에 이십 퍼센트 넘게 빠졌는데 콜은 뭐 약간 올라가고 풋은 거의 뭐 반토막 수준이잖아요. 콜은 많이 빠지잖아요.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빠지고 풋은 거의 뭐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올릴까 말까 이 정도고. 네, 그래서 지금은 이엘더블유도 어, 행사가와 기초가를 많이 벌려놔가지고 수익 내기가 조금 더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원래 장이 안 좋고 막 급등락이 나오면 그런 식으로 약간 벌려놔요. 왜냐면은 너무 좁아버리면은 그냥 뭐 하루에도 뭐, 뭐 세 배, 다섯 배, 열 배가 막 가기 때문에 너무 수익을 많이 주면은 증권사에서 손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그런, 어, 장이 온다 하면은 조금 갭을 벌려놓고, 또 지수가 잘 안 움직일 때 그럴 때는 좀 좁혀놓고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벌려놨는데 지수가 잘 안 움직인다 그러면 수익 내기가 어려운 거죠. 그 제일 좋을 때는 지수가 뭐 잘 안 움직일 때 좁혀놨는데 갑자기 막 크게 움직일 때 있죠. 그때 그냥 수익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때는 그냥 벌려놓을 틈이 없거든요. 조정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막 콜이, 어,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자잘하게 이렇게 움직이다가 갑자기 크게 이렇게 나올 때 이런 때 막 대박이 나오는 거죠. 어, 이 정도에 뭐 거의 백 배가 움직였으니까 네, 엄청난 거죠. 그거는 요거 하나, 하나 때문에 그런 거죠. 하루에 백삼십 포인트 올랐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어, 갑자기 크게 움직일 때, 크게 빠질 때 큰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근데 오늘도 이엘더블유 뭐 별로 지수가 안 움직여가지고, 어, 단타로 한 오십만 원 정도만 벌어봤네요. 지금은 먹어봐야 십 원, 뭐 이십 원 이렇게밖에 못 먹어요. 그래서 그것도 삼백 원짜리, 사백 원짜리 가지고 해야지 백 원짜리는 뭐 거의 움직이진 않으니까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엘더블유는 시간 가치가 있어가지고, 어, 지수가 안 움직이면 그냥 빠져요. 슬금슬금 빠지기 때문에, 어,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대신에, 어, 내가 투자한 거에 뭐 열 배도 먹을 수 있고 뭐 이십 배도 먹을 수 있고 그 장점이 있는 거고, 선물은 시간 가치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어, 대응하기는 좋죠, 하기가. 근데 그 이엘더블유만 뭐 내가, 어, 열 배, 스무 배, 백 배 막 이렇게 먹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오천만 원 가지고 해도 한두 계좌밖에 못 사기 때문에 오천만 원 다 투자할 수도 없고, 안전하긴 하죠. 안전하긴 하고, 그리고 그것도 레버리지를 쓰면 좀 위험하죠. 그런 거 안 쓸 때 얘기하는 거죠. 어, 그래서 장단점이 있다. 그리고 옵션이나 엘더블유보다는 선물이 더 쉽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번 주는 더 빨리 간 것 같은데, 어, 진짜 시간이 빨리 가네요. 어, 연말 뭐 금방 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배당주 사고 싶으신 분은 앞전에 어, 설명했던 그런 종목으로 매수하면은 배당도 먹고 또 기다리면 수익도 나고 어, 그렇게 하시면 되고, 네, 선물 옵션이나 ELW 하시는 분들은 느긋하게 해야 됩니다. 이건 급하게 할 수가 없어요. 하면 손해예요. 그리고 매일, 매일 해도 손해고, 진짜 한 달에 한두 번 한다는 마인드로 해야지 어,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지, 매일 해가지고는 절대 성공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 저녁에 미국 주식 끝나는 거 보고 주말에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은 일요일 아침에 올라갑니다. 네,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에서는 상한가 칠 종목 대응 방법하고 어, 좋은 종목 또 한두 종목 찾아봐가지고 있으면 어, 여러분한테 네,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